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4장 2절, 신약성경 마태복음 4장 2절에서 11절까지. 4페이지 마태복음 4장 2절에서 11절까지. 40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하였으되 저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저희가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신대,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가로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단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드니라. 아멘. 창조 때부터 다른 나. 우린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창조할 때부터 우리가 다릅니다. 예. 하나님의 백성이 있고 불택자가 있고 창조 때부터 우리가 다른 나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려 광야로 가사. 예수님이 승리는 바로 내 승리입니다. 기독자는 시험으로서 전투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기독자가 전투가 없다 그렇게 하면 승리가 없는 것입니다. 예. 시험이 없다 이러면은 전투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구원의 원형이 예수님이요, 내 패전의 원형이 첫째 아담이라.
아담의 패전에 나도 패전에 동참되어 있고 정죄와 사망에 동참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의 패전을 거울 삼아서 나는 실패가 없도록 하고 예수님의 승리를 잘 알아서 나도 시험에서 승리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생사를 결정하는 이 공심판을 시험에서 승리해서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이 깨어져서 음부와 사망의 열쇠로 생사의 권위를 예수님이 홀로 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죽는 권세, 사망의 권세를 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이제 것, 장래 것, 사망의 것, 생명의 것을 예수님은 구태여 받을 필요가 없지만은 내 대신하여 받은 것이라. 그래서 죄와 마귀와 사망을 영원히 주권할 수 있는 주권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한 시험이 바로 내가 당한 것입니다. 왜? 내 대신 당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리는 내 승리입니다. 예수님의 정복은 내 정복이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인 양성 1위로 하나님 의를 이뤘는데 내 신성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요 인성은 나를 대신해서 인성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소원을 다 이루었고 무한한 목적을 완전 성취했다 이 말입니다. 다 이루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왜? 완전 만족을 이루었기 때문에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미 내가 영광을 받았고 앞으로 영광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는 완전 승리를 말하고 앞으로 승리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자유성의 구원과 강제성의 구원, 요 두 가지로 있다. 예.
내게 자유성을 초월해서 강제로 입힌 기본 구원이 있습니다. 내 의지하고 관계없이 우리가 영원전부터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아서 내 의지하고 관계없이 강제로 우리에게 주신 기본 구원이 있고, 유한한 자유성을 인정해서 내가 제한된 범위에서 자유성을 가지고 강제할 수 없는 그 구원을 건설 구원이라 성화 구원이라 이렇게 말해요. 행위 구원이라. 그것은 그 내게 유한한 자유성이 인정되고 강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건설 구원은 내가 이루어야 이루어지는 것이고, 내가 이루지 아니하면은 하늘나라의 영광 존귀 대우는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한 수치 부끄러움과 영원한 멸망은 또 내가 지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첫째 아담의 범죄로 영이 심판받아서 먼저 죽고 우리 몸과 마음도 필연적으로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중생된 영은 예수님의 대속으로 내 대신 승리가 내 것이다 하는 것을 믿을 때 예수님의 대속 그것이 내 대신 승리가 내 것이다. 주님이 십자가에 대속하신 것이 내 대신 승리자가 된 것이 그것이 내 것이다 하는 것을 믿을 때 예수님의 승리는 내 것이고 내가 왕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대속은 내 대속이요, 내가 왕권을 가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 속에 중생된 영은 내 마음과 몸을 완전히 통치할 권세를 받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 중생된 영이 내 마음을 통치할 권세를 가지고 있고 내 몸을 통치할 권세를 받아서 중생되는 것인데, 아담의 심신이 범죄해서 영이 죽은 것은 주격 위치에서 영이 죽은 것이기 때문에 영이 범죄한 것은 아니고 주격 위치에서 영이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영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형이라. 그렇기 때문에 영은 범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체도 없으시고 물체도 없는 무형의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뭐 이렇게 거룩하고 이렇게 뭐 구름 속에 나타나는 형체가 그 속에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영체가 없습니다. 물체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대로 제일 잘 나타낸 순서가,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게 하나님인가? 첫째로 잘 나타낸 순서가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로는 택한 자들의 영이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의 중생된 영이 하나님을 나타내고, 세 번째로는 성화된 육이라. 내 마음과 몸이 성화된 것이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요. 네 번째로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 만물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나타낸 것 예수님, 택한 자의 영, 성화된 육, 만물, 이것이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택자와 불택자가 있는데, 택자의 영과 불택자의 영은 창조 때부터 달리 창조가 되었습니다. 처음부터 택자의 영과 불택자의 영이 달리 창조가 됐다. 창조 때부터 우리는 다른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불택자는 다른 것이다. 그래서 근데 우리가 전도할 때 저 사람은 불택자가 아닌가 그렇게 짐작은 하지만은 그것도 모릅니다. 참 악하고 예수 믿는 데 대해서 그렇게 반감을 가지고 전도만 하면은 그렇게 사람을 잡아먹을 듯이 막 그렇게 입에 개거품을 물고 달라들지만은 그 사람이 택자인 줄을 우리가 모릅니다. 우리가 아, 짐작은 불택자가 아닌가 그러면서 전도는 하고 있지만은 그 사람이 택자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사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이 잡아서 강가에 했다가 그 사람이 바울이 되어서 순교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정에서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선택된 창조와 목적 밖에서 선택된 창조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 안에 창조, 목적 밖의 창조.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짐작은 할 수 있지만 그 짐작이 맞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사례들이 많지 않습니까? 사울이 바울된 사례도 있고, 이 세상에서 가장 예수 믿는 사람을 탄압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보기만 하면은 얼마나 앞장서서 비방하고 온갖 거짓으로 거스려 악한 말을 하고 그런 사람이 어느 날 회개하고 돌아와서 주를 위해서 순교하고 주를 위해 환난과 고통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목적과 예정 안에서 선택된 창조와 선택 밖에서 창조된 것은 다르지만은 확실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 안에서 창조된 것은 분명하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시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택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정해진 목적이 시발점이다. 영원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정해진 목적이 시발점이요. 불택자는 택함이 없습니다. 영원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지 않았습니다. 또 불택자는 택하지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예정이 시발점이다. 우리는 예정 전에 하나님의 택함이 시발점이에요. 불택자는 택함에서는 택하지 않았으나 하나님의 예정에서는 그 속에 시발점이 되어 있다. 그것이 시작이 다릅니다. 우리는. 택자와 불택자의 시작이 다르고 창조 때부터 다른 것이, 하나님의 선택에서 내려오는 줄기가 하나님의 선택의 줄기와 선택을 위해서 내려오는 줄기가 불택자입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자는 믿는 자를 위해서 지음받았다고, 애굽을 위해서 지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창조 때부터 다릅니다. 택함을 받을 때부터 다릅니다. 예정 때부터 시작한 자가 불택자라. 그래서 우리는 만물을 창조하는 목적이 뭐냐? 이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했던 목적이 택자의 구원을 완료하기 위해서 이 만물이 창조가 된 것입니다. 둘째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창조했습니다. 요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 삼라만상 이것을 자세히 보면 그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예. 오늘 이거 우리가 잘 알죠. 우리는 창조할 때부터 우리가 다르게 창조가 됐다. 불택자와 다르게 지어진 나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준비는 그날에 담대하고 부끄러움 없는 신앙을 위하여 준비해야 됩니다. 주님 오실 때 담대히 주여 오시옵소서. 담대하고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을 오늘 준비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이 오신다. 주여 오시옵소서. 담대하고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을 오늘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예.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때 전체가 불에 타서 원소로 돌아갈 그때 부끄럽지 않도록 지금 회개할 것 회개하고 그날을 준비했습니다. 예. 그 지난주 금요일날 말씀했을 때 그 쥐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예. 저 주부가 그 쥐들이 뭐 집에 많다 하는 것은 그 부부가 게으른 증거라. 게으러서 깨끗이 해서 쥐가 먹을 것이 없도록 정리를 깨끗이 하면 그 쥐가 있을라 해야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속에 죄악이 막 오고 죄악의 마음이 자꾸 올 때 우리가 그걸 깨끗이 정리하고 회개하고 이래서 죄악이 오지 못하도록 하면 이 마귀와 죄와 사망이 올라 해야 올 수 없는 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준비는 그날에 담대하고 하늘나라를 준비하고 그날에 담대함을 준비하고 그날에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을 준비하십니다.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때에 전체가 불에 타서 원소로 돌아갈 그때 우리가 부끄러움이 없도록 우리가 오늘 회개해야 되지. 지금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세상 칭찬은 영원한 상금을 잠깐 지나가는 세상에서 칭찬을 받아서 없어지는, 사람들이 칭찬하고 야, 그 너 잘한다. 그것은 잠깐 지나가고 나면 없어지는 것이라. 그런데 우리의 영원한 상금은 내가 욕먹은 일을 했다. 내가 주님 때문에 욕먹은 일이 했다. 내가 예수 믿는데 사람들이 나를 주를 믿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욕을 한다 이러면 내가 욕먹을 일을 했다 이렇게 하면 그걸 고치면 좋은 일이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욕을 하는데 내가 욕먹은 일이 안 했다. 하늘나라의 영원한 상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내를 욕을 하는 것은 해되는 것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욕을 할 때 내 자신을 살펴보라. 내 자신을 살펴보니까 잘못된 것이 있더라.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나에게 지적해 주구나. 내 자신을 고치면 그 사람은 나의 선생이라. 그런데 내가 잘못된 게 없더라 이러면 그것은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상금이 되니까 얼마나 좋고 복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욕하는 것은 해가 없습니다. 그게 뭐 불뚝불뚝 해가지고 막 감정을 일어나고 하는 거 다 그게 우리 속의 옛사람이라. 그때 내 자신을 살펴라. 내가 욕먹을 일이 없다. 그러면 영원한 상급이 우리 주님이 예비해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거. 그래서 우리는 그날의 영원한 수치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지금 당장 나를 욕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신앙이 어린 사람이다. 그날의 영원한 수치를 생각할 때 오늘 내가 주님 때문에 욕을 얻어먹는다 하면 얼마나 영광인지 모르고, 또 내가 잘못했대 욕을 한다. 그거 내가 고치면 돼. 아, 내가 모르고 지나갔는데 그 사람이 이걸 지적해 주구나. 고쳐버리면 그만 또 내가 새 사람이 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런 거는 생각 아니하고 세상의 돈이나 명예나 이 세상에서 뭐 허영수치 그런 거는 생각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래 영원한 것은. 그러니까 우리는 창조 때부터 다르다. 예수님이 승리한 것이 바로 내 승리라. 기독자의 시험은 전투로 이기고 승리로 자라가고, 전투가 없다고 하면은 승리가 없습니다. 야, 내가 살기가 왜 어렵느냐? 아무 일 없이 그만 편안하게 등 따시고 배부르고 막 편안한 일만 있으면 좋겠다. 거기는 향상이 없습니다. 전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발전이 없습니다. 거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시험, 이거는 우리에게 오는 전투. 기독자는 승리로 자라갑니다. 승리로 향상됩니다. 승리로 전진한다 하는 것을 꼭 이기고 시험에서 전투에서 이겨서 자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도 승리해서 시험에서 이겨서 오늘 마태복음 4장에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받으러 광야를 가사. 오늘 우리 시험은 성령이 우리에게 이끌려서 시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패전한 것은 내가 마귀와 동참해서 패전된 것은 내가 패전한 것이요, 정죄와 사망에 동참된 것이요, 예수님이 내 대신 승리를 한 것은 내가 승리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승리한 그 승리가 바로 내 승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생사를 결정하는 그 시험에서 승리한 것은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귀에게 이끌려 시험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를 대신해서 시험을 받아서 예수님이 시험을 이긴 것은 내가 승리한 것이라. 생사를 결정하는 이 공심판 시험에서 승리해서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사망이 깨어져서 음부와 사망의 권세가 깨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제 것과 장래 것, 사망의 것, 생명의 것이 이게 그 구태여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나를 위해서 죄와 사망과 마귀의 주권자가 되고 우리가 바로 죄의, 마귀의, 사망의 주권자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당한 시험은 내가 당한 시험이다. 그래서 마태복음 4장의 말씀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의 승리, 그것이 바로 내 승리라. 예수님의 정복, 그것이 내라. 마귀를 이긴 것, 그게 바로 내가 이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나를 대신해서 사람 되어 오셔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었었는데, 신성은 하나님이요, 인성은 나를 대신해서 사람 되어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소원, 무한한 목적으로 완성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 완성이 바로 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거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아, 그거 생각하니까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완성을 이루고 죄와 마귀의 사망을 깨뜨린 것이 바로 내가 깨뜨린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자유성과 강제성이 있습니다. 이 기본 구원은 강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 시민권이 되었고 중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건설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은 제한적인 자유성을 인정하고 강제할 수 없는 것이 건설 구원이라. 그러니까 교회에 오고 안 오고 새벽기도 오고 안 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자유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강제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새벽기도 가려고 주야 가게 해주옵소서 원하고 원하고 해야 오지, 마귀가 방해하기 때문에 오기가 힘듭니다. 그 힘든 거를 뚫고 이제 갱민이 와서 그래도 참석한 것은 그건 승리한 것이다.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중생된 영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대속으로 내 대신 승리한 그것이 내 것이다 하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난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귀를 이겨서 죄와 마귀와 사망을 이기고 왕권을 가진 것처럼 우리도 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귀를 깨뜨릴 수 있는 왕권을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 물러가는 것입니다. 내 속에 죄악의 마음이 들어올 때 내가 깨뜨리면 깨뜨릴 수 있는 왕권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택자와 불택자가 어떻게 지어졌느냐. 택자들은 영원전에 택한 백성을 택할 때, 택함을 받을 때는 불택자는 그게 택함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영원전에 우리가 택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불택자는 언제 지원받았느냐? 예정 때 지원받았습니다. 그럼 우리의 시작은 택함에서 시작되고 불택자는 택함에서는 없고 예정에서 시작된 것이 불택자라. 그러니까 우리는 창조할 때부터 다르게 지어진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가 믿어야지. 하나님의 선택 안에서 지원받은 나, 선택밖에 지원받은 불택자. 그 불택자는 저 사람 불택자다 그렇게 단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지금 우리가 짐작은 하고 하지만은 그것이 맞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포악하고 강팍해도 하나님의 택자가 될 수가 있는 것을 알고 전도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선택으로서 내려오는 줄기, 하나는 선택밖에 내려온 줄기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할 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은 것은 택자의 구원을 완료하기 위해서, 볼 수 없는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한 것인데, 우리의 준비는 그날의 담대함이 있습니다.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실 때 후회 없는 부끄러움. 오늘이라도 주님 오면 아이고 주님 오면 안 되겠다, 큰일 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기에서 이제 담대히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에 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 할 준비를 오늘 갖추어서 담대하게 주를 맞이할 수 있도록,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이 되도록 오늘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예수님의 대속을 덧입어서 세상에 뭐 칭찬 이런 거는 잠시 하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세상 칭찬받고 영원한 상급이 손해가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다른 사람이 욕을 하면은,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 욕을 하면 막 믿는 사람도 그런 사람이 많아요. 아, 이런 욕을 하면은 내 자신을 살핍니다. 아, 내가 잘못된 것이 있었구나. 그거 빨리빨리 고쳐보면 됩니다. 아, 잘못된 거 지적해 주니 고맙다. 이래 고치고, 내가 잘못이 없는데 욕을 한다. 하늘나라에 영원한 상금이 예비됐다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그날의 영원한 수치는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에 그저 돈이나 명예나 권세만 생각하는 그 사람은 아직도 창조 때부터 다르게 나를 지었다 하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아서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자가 되어야.